안녕! 오늘은 저와 함께 각도 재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각도 재기는 그냥 제목일 뿐 어, 각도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그럼 일단 각도가 뭔지 한번 알아봐야죠. 각도는 그냥 각도는 우리 도형 한 개를 골라보면 이 육각형의 이게 각도, 이런 게 다 각도를 알고 있잖아요. 근데 이 정확한 명칭은 한 점에서 두 직선을 이렇게 그어 생기는 이 부분, 요거, 이 도형을 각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 점에서 두 직선을 그어 생기는 도형을 각도라고 합니다. 그러면 여러 가지 도형을 한번 어떤 각이 있는지 알아볼게요. 자, 도형을 한번 가져오겠습니다. 음, 여러 가지. 자, 여러 가지 도형을 붙여봤는데 일단 먼저 정오각형이죠. 요거는 말뜻이 한 점에서 두 직선을 이어 생기는 도형, 즉 요거 맞죠? 이 도형을 각이라 합니다. 오각형에도 이렇게 각이 총 다섯 개 있고, 이번에는 이 정사각형 친구, 얘는, 얘도 한 점에서 두 직선을 이어 생기는 도형인 여기. 근데 얘는 딱 구십 도네, 그쵸? 얘도 이렇게 딱 네 개가 있고, 이번에는 음, 평행사변형, 한 점에서 두 직선을 이어서 생기는 각 도형을 각이라 하죠. 여기에 또 평행사변형은 네 개의 각이 있고, 이등변 삼각형은 한 점에서 또 이렇게 직선을 이어 생기는 부-, 도형 각이 총 세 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 정삼각형, 요것도 한 점에서 두 직선을 이어가지고 생기는 도형인 세 개가 있습니다. 그러면 얘는 각이라는 것은 한 점에서 두 직선을 잇는 건데, 그럼 점이 아니면 각이 아닌가요? 요런 부분 구분인데 요거는 각이 아닌가요? 각이 아니죠. 각은 한 점에서 이렇게 점을 기준으로 두 직선을 이렇게 끄어 생기는 도형인데, 얘는 한 점이 없어요. 한 점이 없고 구분선이기 때문에 얘는 애초에 각이라는 얘, 얘는 각, 얘는 각이라는 게 없는 도형이죠.
그러면 얘는 이제 아니고, 그러면 그렇게 따지면 한 점이니까 요렇게 이런 식으로 딱 기준이 요게 요렇 여기에 이렇게 색칠을 하면 여기에는 한 점에 두 직선이 이어야 되는데 여기는 한 점에 한 직선만 이었기 때문에 이것도 각이라고 할 수 없어요. 그러면 지금은 이제 각이랑 각이 아닌 것을 한번 도형 안에서 분리해봤고요. 그럼 그 다음으로는 우리 각의 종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요건 좀 잠시 이렇게 치워두고, 각의 종류, 각의 종류. 우리 각에는 음, 아까 선생님 말했듯이 이 정사각형 친구는 좀 남과 다르게 딱 이렇게 수직이 되어 있네요. 이 수직으로 된 이 각을 직각이라고 합니다. 뭐라고요? 직각. 직각은 무조건 구십 도만 허용할 수 있어요. 그러면 남은 각은 예각과 둔각입니다. 자, 예각은 직 구십 도보다 작은 각을 집 예각이라고 합니다. 작은 각. 그러니까 얘가 훨씬 더 작은 거죠. 이렇게 되고요. 둔각은 구십 도보다 더 큰 각을 둔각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기준이 어- 그러면 구십 도보다 더 작으면 되니까 마이너스까지 내려가나요? 아니죠. 우리가 이렇게 예각, 직각, 둔각이 있는데 그 기준을 잡아주는 평각이라고 합니다. 평각은 백팔십 도로 구십 도 두 개를 이어가지고 생기는 각인데 이것을 평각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예각은 구십 도보다 작은 각, 그 대신 영 도를 넘어가면 안 되겠죠. 여기가 딱 구십 도, 맞죠? 구십 도인데 작은 거, 여기, 여기가 더 작은 각이고 여기서 더 넘으면 큰 각이죠. 근데 작은 각에서 한 요 정도 하면 딱 평각을 기준으로만 그을 수 있어요. 예각도. 그럼 둔각도 평각을 기준으로만 더 넘어가면 안 되고 평각을 딱 기준으로 해가지고 요렇게 이어줘야지, 요렇게 딱 평각을 기준으로 예각 삼각형은 영 도로 넘어가면 안 되고 둔각 삼각형은 백팔십 도를 넘어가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는 도형 속에서 어떤 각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선생님, 제가 그 시계 장난감을 한번 들고 오겠습니다. 잠깐만요. 시계 장난감 여기 있다.
여기 있네요. 이 시계. 우리 시계 속에서도 여러 가지 각을 찾을 수 있는데, 일단 먼저 이건 장난감 시계인데 아까 구십 도가 직각이라 했었잖아요. 그럼 요거 보시면 지금 이거를 좀 써야겠다. 이렇게. 여기 세 시, 지금 이게 딱 세 시 정각이죠. 세 시가, 세 시를 이렇게 한번 각을 그어보면 이거 뭐예요? 딱 직각이죠. 구십 도를 이루어주죠. 그럼 또 구십 도가 되는, 음, 되는 시, 시각을 한번 보면 또 계속 돌려보다 구십 도 되면 말해주세요. 음, 자, 아홉 시. 우리는 또 아홉 시에 또 정각으로 만나고, 아니 직각으로 만나고, 지금은 이, 그러면 요거는 요런 거는 직각이 아닌가요? 맞죠? 근데 저는 지금, 음, 그, 한 시, 세 시, 네 시, 아니, 한 시, 두 시, 세 시, 네 시, 다섯 시 이렇게, 음, 긴 바늘이 열두 시에 가는 것 중에 지금 직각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직각은 이게 두 개가, 자, 됐다. 또 찾았습니다. 이렇게 아홉 시, 엥? 어, 여섯 시 사십오 분에는, 아니, 사실, 만약 긴 바늘이 열, 십이에 가 있지 않은 경우에는 요런 것도 되고, 또 직각 요것도 되고, 요것도 되고, 엄청나게 많은 직각이 이 시계 속에 숨어 있습니다. 그 대신 만약 긴 바늘이 십이에 가 있는 거 하나 찾아보자고 말하면 아홉 시 그리고 세 시 이렇게만 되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 이번에는 시계 속에 숨어있는 예각을 찾아볼게요. 예각은 어마무시하게 많을 거예요. 자, 이거는 요것도 예각이죠? 요것도 예각이고요. 요것도 예각이고요. 이게 예각. 이게 그냥 직각만 아니면 다 직각보다 작기만 하면 예각이기 때문에 예각과 둔각은 시계 속에 엄청나게 많이 숨어 있을 겁니다. 숨어 있을 건 게 아니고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지금은 시계 속에 있는 예각과 둔각과 직각을 알아봤다면 이번에는 아까 말했듯이 이거는 아까 각이 뭔지만 알아봤는데 이번에는 각의 종류를 또 더 좀 깊이 들어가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알아, 알아보겠습니다. 자, 딱 이렇게 좀 깔끔하게 정리를 했고요. 그러면 먼저 우리 정육각형 친구의 각은 어떤 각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일단 먼저 얘를 한번 볼까요? 얘를 지금 구십 도로 만들려면 이렇게 하겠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 정도 될 것 같은데 얘는 지금 구십 도보다 더 넘었네요. 그러면 얘는 당연히 모든 각이 둔각이네요. 정육각형은 둔각, 모두 둔각. 그 다음 정사각형. 우리 아까 말했듯이 정사각형은 모두 이렇게 딱 수직, 수직, 수직 모두 다 구십 도로 되어 있네요. 직각, 모두 직각. 얘가 모두 직각이고요. 그 다음 이건 정오각형이네요. 오각형 한번 볼까요? 구십 도 만들려면 조금 더 좁아야 될 것 같네요. 그럼 얘도 모두 모든 각이 다 둔각. 그 다음 이건 이등변 삼각형이어서 다를 것 같긴 한데, 근데 여러분, 자, 요게 예각이죠. 한 개 도형 속에 이게 예각이라 해서 요거는 예각 아닙니까? 크기는 달라도 그냥 구십 도보다 작으면 예각이기 때문에 얘도 구십 도보다 작아요. 얘도 구십 도보다 작아요. 얘도 구십 도보다 작아요. 크기는 다 다르지만 일단 어쨌든 예각이기 때문에 얘도 모두 다 예각으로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얘도 얘는 좀 다르네. 여기는 예각이고요. 여기는 예각인데 얘는 구십 도 만들려면 조금 더 좁혀야 되네요. 그럼 얘는 둔각, 둔각. 그러면 예각은 두 개. 예각이 두 개. 그리고 둔각은 두 개. 둔각, 둔각과 예각이 딱 골고루 두 개씩 나뉘어져 있고, 이번엔 정삼각형이에요. 정삼각형 친구는 음, 직각 만들려면 좀 더 넓어야 될 것 같네요. 아, 이건 작아가지고 그리기도 어렵네. 아, 좀 더 큰 정삼각형 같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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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지금 여기도 요거랑 같이, 같이 이게 다 모두 다 예각입니다. 좀 더 넓, 넓혀야죠? 그래서 요거는 예각으로 되겠습니다. 근데 우리 지금까지 각이 뭔지, 그리고 각의 종류, 그리고 각, 시계 속 각의 종류, 그리고 도형 속 각의 종류, 총 네 가지였는데, 우리 각이 뭔지, 각이 예각, 둔각, 직각 했는데 우리가 정확한 각을 알고 싶어. 이거는 삼십육 도고 이건 이십육 도고 뭐 이런 걸 알고 싶으면 알 수, 알아야 할 각도기를 들고 와서 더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여기 다 깨끗하게 지웠고, 각도기를 분명 집에 한 열 개 넘게 있었거든요. 근데 각도기가 없더래요. 그래서 엄, 삼각자 속에 있는 엄청나게 작은 여기 각도기를 들고 왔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투명색이어서 손바닥으로 깔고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습니다. 일단 어, 이 각도기가 전혀 보이지가 않네. 네. 그러면 일단 각도, 아까 일단 각도기, 각도는 이제 한 점에서 두 직선을 그어가지고 생기는 도형인데 그 도형을 재는 게 각도기. 각도를 잴 수 있는 도구를 각도기라죠. 그럼 각, 각도 어떻게 잽니까? 이건 삼 학년에 나올 거, 나오는데 이 각도를 어떻게 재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먼저 우리는 각의, 잠깐만요. 좀 각, 우리가 잴 각을 이 삼각자로 이어보겠습니다. 잘 묻지 않고 잘했네요. 자, 일단 각도기. 각도기의 중심은요. 각도기가 이렇게 둥글게 생겼잖아요. 말 그대로 그냥 이 중심이 아니고 딱 밑에 밑변의 중심, 딱 중간. 그러니까 각도기를 잘 안 보이겠지만 좀 이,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기 이렇게, 이렇게 손바닥을 가면 보이나요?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여기, 여기, 여기 딱 각도기에 여기 구멍 뚫린 데 있죠? 요쪽, 여기를 각도기의 중심입니다. 여기가 각도기의 중심 맞네요. 그러면 각도기의 중심을 각에다가 대요. 이렇게. 그러면 각, 이 각을 재고 싶어요. 그러면 이렇게 돼, 이렇게 돼도 되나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딱 삼 분에 맞게끔 이렇게 딱 놔둬주고, 어, 우리가 지금 잴 각은 요쪽, 요 각이죠. 이 각은 예각처럼 보이죠? 그쵸? 그러니까 밑에 있는 요거, 여기에 지금 각이 모두 다 적혀 있는데 이 각을, 이 선분은 어느 쪽에 해당하냐 쭉 그으면 여기, 여기에 있는 이 각을 읽어보시면 사십 도라고 나와 있네요. 그러니까 음, 자, 잠깐만, 좀 더 쉽게 설명을 해봐야겠네. 더 쉽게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는 요걸 잴 거예요. 잴 건데 여기 지금 각도기에 보면 여기 영이라 되어 있고요. 십, 이십, 삼십, 사십 뭐 어쨌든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리고 이 각을 딱 선분에 맞춰야 돼요. 그쵸? 여기 이렇게 딱 있고 이렇게 있어요. 선생님 아까 여기 딱 선분에 맞게끔 딱 각도기의 밑변이랑 이어야죠. 이렇게 잇고 난 다음에 여기, 여기 지금 스친 부분 있죠? 여기를 읽어요. 삼십 도. 그래서 삼십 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기 딱 맞추고 밑변을 맞추고 밑변을 맞춘 다음에 이거 있는 각을 읽으면 그 각이 각을 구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럼 뭐야?
그러면 그 다음에는 우리가 이제 각을 재는 것까지 알았어요. 그럼 우리가 아까 도형에는 이게 예각인지 그런 걸 알았는데 이제 정확한 각도에 대해서 어떻게 재는지도 알았으니까 각도를 이제 선생님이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이렇게, 이렇게 총, 정, 앞에 정이 붙은 모두 각이 같은 종류를 갖고 왔습니다. 자, 요걸 해야겠다. 자, 정육각형의 모든 각의 합은 칠백이십 도인가? 아, 이게 한 개에 백이십 도잖아요? 그럼 곱하기, 곱하기 육을 해보면 칠백이십이 맞네. 오케이. 칠백이십 도입니다. 칠백이십 도. 얘는 오백사십 도. 얘는 백팔십 도. 얘는 삼백육십 도. 자, 그러면 얘를 육으로 나누면 여기는 백이십. 여기도 백이십. 모두 다 백이십이에요. 근데 그럼 얘는 또 백오 도고 여기는 얘는 다 정이구나. 얘는 육십이고 얘들은 얘는 구십인데, 근데 우리가 어떻게 모든 육각형의 각의 합은 칠백이십이에요. 얘는 오백사십, 얘는 백팔십이고 얘는 삼백육십이라는데 우리가 그럼 그걸 증명할 수 있나요? 자, 그래서 제가 한번 증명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이 삼각형을 한번 증명을 해볼 건데요. 자, 제가 종이 한 개를 갖고 와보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리세요. 자, 종이를 갖고 왔습니다. 자, 여기 종이가 있는데 지금 여기 보면 딱 삼각형 그려져 있는 거 보이, 보이세요? 제가 요거를 딱 도형대로 잘라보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다 잘랐고요. 근데 지금 제가 좀 하다 보니까 이게 살짝 잘라졌어요. 그런데 괜찮을 겁니다. 괜찮을 거가 아니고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세 개의 보드마카를 모두 갖고 왔습니다. 자, 모든 각을 다른 색깔로 한번 칠해야 하거든요. 이렇게 각을 하고, 그리고 또 여기 각을 이렇게, 그리고 여기의 각은 검은 색깔로 됐다. 이 각을 합쳤을 때 백팔십 도라고요? 한번 증명을 어떻게 했냐면 각끼리 나오게 이렇게 잘라줍니다. 자, 여기 빨간색 각이 있고요. 여기는 이렇게 두 개 각이 있는데 이것도 반으로 잘라서 이렇게 있습니다. 자, 요거를 선생님이 이 각이 모두 보이게 합쳐가지고 진짜 이게 백팔십 도인지 한번 증명해보겠다 했죠. 저는 이거를 한, 이거를 지금 살면서 몇 번이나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엄청나게 많이 했는데요. 그래서 지금 일단 각 두 개를 됐고요. 됐고요. 요거를 이렇게, 이렇게 됐고, 요것도 이제 대보겠습니다. 얘가 자, 보이신가요? 백팔십 도. 여기 백팔십 도죠? 요각, 요각, 요각 딱 꼭지점끼리 모아가지고 백팔십 도로 이뤘습니다. 이게 바로 증명하는 방법입니다. 저는 이거를 한번 백 건 넘게 왔는데 모두 다 백팔십 도라고요. 그래서 이게 삼각형은 모두 다 백팔십 도 증명했습니다. 자, 한, 못 믿겠습니까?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요거를 접어가지고 자르겠습니다. 그리고 됐습니까? 가위를 들고 오겠습니다. 어, 정확하게 자르기 위해서 여기 가위로 자르겠습니다. 싹둑 싹둑. 가위 쓸 땐 조심. 여러분 또 이 영상을 다 보시고 꼭 이걸 한번 해보세요. 진짜 맞는지. 제가 주, 노주작입니다. 노주작. 못 믿겠으면 진짜 해보시길 바랍니다. 진짜 신기해요. 저도 처음에 했을 때 되게 신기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한 계속 해봤어요. 그러더니 진짜 다 백팔십 도였어요. 자, 여기다가 이제 말 그만하고 끄겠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끄고 또 다른 색으로 끄고 요것도 이제 자르겠습니다. 여기에 소리 대박이다. 자, 한 개씩 이어보겠습니다. 자, 요거 요렇게 하겠다. 일단 백팔십 도 딱 여기 맞춰주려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검은색 친구입니다. 검은색 친구도 여기 붙였습니다. 어, 이 빨간색 친구가 딱 여기 들어가야 되네. 맞는 것 같네요. 딱 크기가 여기 됐다. 저는 하면서 백팔십 도 아니면 어떡하지? 이게 아니면 어떡하지? 절대 이런 생각 안 듭니다. 왜냐하면 제가 만약 이게 지금 처음이면 혹시 아닐까봐 한 번도 안 해봤을까 걱정될 수도 있는데 저는 지금 이거를 백 번 넘게 했기 때문에 절대 그런 생각을 안 합니다.
자, 보셨죠? 백팔십 도인 거? 이게 딱 백팔십 도입니다. 그래서 지금 삼각형 모든 거를 다 해보면 정, 아니, 모두 다 해보면 다 백팔십 도입니다. 이거는 끝나고 꼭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다시도 백 번 넘게 하고 제가 한 것도 지금 증명했죠? 그리고 여러분들도 하시면 이게 진짜 백팔십 도인지 증명이 됩니다. 그러면 사각형, 사각형도 한번 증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사각형까지 하려면 시간이 부족하긴 한데요. 괜찮습니다. 또, 음, 여기 지금 사각형을 갖고 왔습니다. 이거 좀 각이 이상하긴 하네. 괜찮아요. 어, 어차피 뭐 사각형인데, 아, 요걸 잘라야죠. 잘라야죠. 네 개로 자르면 얘는 얘를 하고 여기다 하고 또 여기, 여기 이렇게 하면 삼백육십 도가 보입니까? 네, 이게 다 삼백육십 도라는 겁니다. 그러면 정삼각형, 아니 삼각형, 사각형 모두 다 증명을 했죠. 그럼 근데 그게 제가 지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근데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이 지금 칠판이 제가 적는 게 잘 안 보이신다면 제가 적는 거랑 말하는 거랑 좀 말하는 게 더 많기 때문에 혹시나 이 칠판이 잘 안 보이시고 너무 멋이죠. 제가 적으면 그럴 때는 제가 말하는 거를 더 기울이시면 아마 완벽하게 이해가 될 겁니다. 또 그러면 다음에는 또 저 재밌는 수학을 갖고 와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안녕!